안녕하세요. 전라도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고 있는 전라도 여행 채널 실버필입니다. 장마가 다행스럽게 다 지나간 것 같습니다. 아직 그 장마로 인해서 피해를 받으신 그 수재민들을 빨리 그 치유와 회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전라도 여행지는 전라남도 영암에 찾아왔는데요. 지금 제 뒤에 그 풍력 발전기가 돌아가는 모습 보이시죠? 바로 여기가 그 영암에 있는 그 활성산이라는 곳인데요. 활성산의 그 서강목장과 연계된 그런 지역인데 여기 뷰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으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장마가 지나간 다음에 맑은 하늘도 좀 보시라고 여기 활성산의 서강목장의 풍력 발전 단지를 제 영상으로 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장마로 인해 우울했던 마음들을 좀 어, 치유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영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but things are finally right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Sleep, hear the crickets, see the moon side by side and through and through no limit to what we can do. Oh we know what we have, let's hold on tight, found what we're looking for in life. Call us crazy. With you and I, the future is bright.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린 전라도 여행지 뷰가 좋은 곳이라고 알려져 있는 영암에 있는 활성산의 풍력 발전기의 모습과 주변의 모습들을 소개했습니다. 차세대 에너지로 주목받고 있는 이 풍력 발전기 생각보다 엄청 규모도 크고요 옆에 있으면 또그 바람 돌아가는 소리가 굉장히 그 위압감을 줄 정도로 웅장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자, 무더운 여름철입니다. 폭염주의보가 지금 내린 시간인데요. 여름철 건강에 주의하시고 저는 다음 전라도 여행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도의 모습을 카메라에 담고 있는 저는 실버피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목소리>